네, 안녕하세요. 휴대폰으로 나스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파일을 직접 올리는 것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연결을 하시고요. 위에 아이피디스크라고 검색을 하십시오. 그러면 아이피디스크라는 그 앱이 하나 검색이 될 건데요. 이거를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됐으면 열기를 눌러서 권한 설정하라고 뜨는데요. 권한 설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아이피디스크에 권한이 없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체크를 눌러서 권한을 지정을 하고요. 네, 전 단계로 돌아가면 여기서 이제 나스 신규 등록을 해서 해야 되고요. 정 나스라고 하겠습니다. 케이케이제이제이 일오공공 입력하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발급받으신 이제 아이디를 지정을 해주시고, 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제가 이름을 지정해 놓은 나스가 접, 접속이 됐네요. 네, 들어가면은 이렇게 폴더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제 모든 폴더는 요 아이디 이름 홈 점 아이디가 있는 곳 아, 위에 들어가셔서 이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미 이제 제가 한번 작업을 해 놓은 건데요. 네, 요거를 다운로드를 하겠다면 선택을 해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고요. 내 휴대폰에 있는 거를 올리고자 하는 경우에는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위에 점 세 개짜리를 누르시고 로컬 보관함을 누르세요. 그러면 내 이제 휴대폰에 있는 정보를 보는 건데요. 네, 이제 상위 폴더로 입력하면 내 휴대폰에 디씨아이엠이라고 그 안에 카메라라는 기능 안에 파일이나 동영상들이 있습니다. 자, 아무거나 제가 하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하나 선택을 하고 꾹 누르고 있으면은 파일 선택이 되거든요. 선택을 하고 위에 버튼 세모 버튼 점 세 개짜리 누르면 업로드라고 있죠. 누르시고 선택 파일 업로드라는 거를 누르면 이제 요 홈 점 피케이원이라는 경로 안에 파일을 올리겠냐라고 뜹니다. 그래서 업로드를 누르면 내 휴대폰에 있는 파일이 나스로 이동이 되게 됩니다. 이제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이제 동영상 용량 크기에 따라서 이 올라가는 속도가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중복해서 여러 가지를 같이 올리고자 하는 경우에는 체크를 여러 개를 하시면 되겠죠. 일단은 어, 한 가지만 먼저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위에 점 세 개짜리 눌러서 아이피 디스크를 누르시면 실제로 이제 나스 서버에 있는 자료입니다. 방금 올린 파일이 지금 요거거든요. 먼저 한번 볼게요.
어디, 아빠 너무 친하게 달아났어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실제로 영상이 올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영상을 지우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제 손으로 꾹 누르고 파일 삭제를 누르게 되면 삭제가 되고요. 네. 그리고 요 올라가 있는 거를 내 휴대폰으로 저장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다운로드를 누르면 저장이 되게 됩니다. 내 휴대폰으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점 세 개를 눌러서 로컬 보관함은 이제 아까 다시 말한 대로 휴대폰의 안에 있는 파일들을 보기 위한 그 화면이고요. 다시 눌러서 아이피디스크는 나스라는 서버 안에 있는 파일을 보기 위한 겁니다. 여기 이제 눌러서 하는 방법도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걸 누르면 이게 이제 내 휴대폰에 있는 거, 한 번 더 누르면 나스에 있는 내용들을 보실 수 있는 거고요. 네. 이제 올리고자 하는 경우에는 올리고자 하는 파일을 중복 선택해서 꾹 누르면 이제 파일, 잠시만, 네. 파일 선택 누르시면 중복되게 여러 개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해당 파일들을 올리고자 할 때는 다시 위에 이제 이걸 눌러서 업로드를 하게 되면 선택 파일 업로드를 누르고 다시 업로드 누르면 파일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이제 나스에 있는 화-, 파일을 확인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누르면 방금 올린 이미지 파일 세 개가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죠. 또 이거를 삭제하는 거는 선택을 하고 파일 선택을 눌러서 필요 없는 것들은 누른 다음에 파일을 이제 삭제, 삭제 어디 있어? 이제 중복되게서는 삭제가 안 되나 봐요. 눌러서 파일을 삭제, 하나씩 삭제해야 되네요. 또 파일을 누르고 있으면 삭제, 누르고 있으면 삭제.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휴대폰에 있는 걸 통해서 그 나스 서버로 바로 파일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